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급수를 공개하지 않고 대국을 해보겠습니다. 가끔가다 맞추는 재미로 하는 거죠. 자, 과연 몇 단전일까? 맞춰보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100입니다. <clears throat> 아, 이런 거 좀 안 넣으면 안 돼? 자꾸 모르는 걸 쓰네. 자, 일단 뭐 모르면 손 빼라. 날일자 굳힘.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기서는 뭐 받을 수 있고 협공 갈 수도 있겠죠. 만약에 협공을 간다 그러면 지금 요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 요 좌상기 백돌과 약간 연관을 좀 지어서 가는 거죠. 그냥 받을까? 자, 그냥 받자. 제가 또 협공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자, 2단을 간다. 그럼 여기서 단수치고 돌파가 있고 단수치고 있는 수 있고 젖힌 수 있고 빠진 수 있고 뭐 너무 많죠. 뭔가 좀 싸워보고 싶은 이 느낌적인 느낌. 자, 갑니다. <clears throat> 아, 상대분 전적 6승 6패. 6승 6패네요. 자, 입구자가 갈 수도 있고 밀 수도 있겠죠. 밀고 뛰면 같이 뛰는 게 가장 일반적인데 예전엔 그냥 한 칸 뛰었습니다. 자, 이제 날일자 날라오겠죠? 가끔가다 이거 찝고 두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찝으면 안 돼요. 날일자 그냥 오겠죠? 그렇지. 그럼 이제 붙이고. 이때 요거 하나 들여다보는 게 또 포인트인데. 아, 뭐야 이게. 이러면은 결국 똑같아요. 이거 찝고 뛴 거나 마찬가지야. 근데 이게 안 되거든. 왜냐하면 여기서 어떻게 두냐고. 야, 여기서 이거 잇는다. 그러면 쌍립을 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잇는 순간에 돌파당하면 세 점이 걸리니까. 상대가 이걸로 뭐 빠져줄 줄 알았나 본데 그거는 상대가 아직 잠에 덜 깬 거고, 지금은 빠지면 안 되지. 이으면 뚫어서 세 점이 잡히고, 쌍립 쓰면 젖혀서 그냥 살아버립니다. 선수 잡아서 이제 좌변 쪽 가는 거죠. 그런 개념으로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뭐야? 아니, 그건 또 뭔 수야? 쌍립도 아니고 한 칸을 뛰네. <clears throat> 이건 이제 무슨 뜻이냐면 쌍립 대비 상대적으로 만약에 젖혔을 때 늘잖아요. 이 돌이 여기 있는 것보다 여기 있는 게 낫다라는 판단인데, 만약에 여기서 이런 거 붙였을 때 빠진다. 끊었을 때 단수 치고 밀고 민다. 이게 싸움이 어떻게 되냐? 야, 이거 왠지 기세상 이거 가야 될 것 같은데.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바둑이 기세를 아니면 끊어서 한번 가볼까? 끊으면은 어떻게 두냐? 단수 치고 밀어서 둡니까, 설마? 와, 그거 어려운데? 끊으면 단수 치고 민다. 젖히고 두다. 따닥딱딱 딱. 끊는다. 단수 치고 만약에 밀면 젖힌다. 젖힌다. 있고 이으면 빠지겠다. 이거 하나 교환한 다음에 날라차기 딱 날라가면 이런. 아, 어렵네. 아, 이거 입단 대용 수읽기 잠깐만 할까요, 그냥? 아, 나 그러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가 없네요. 지금 상황이 좀 어려운 국면이니까 잠깐 입단 대용 수읽기를 좀 끄집어내겠습니다. 가자. 자, 모르면 붙여라. 수읽기 끝났습니다. 아, 뭐야? 아, 기세가 없네. <laughs> 아, 나 진짜 갑자기 바둑 두기 싫어지는데? 아, 이렇게 쉽게 또 이겨가는 겁니까? 아, 입단 대용 수읽기 딱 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아, 이건 좀 뭔가 김 팍 샌다. 아휴, 결국 또 진짜 이렇게 쉽게 이겨가나. 아, 이건 흑이 너무 이상하죠. 실리는 실리대로 주고, 좌변은 좌변대로 모양 괜찮고, 뭐 아직까지 집은 아니지만. 야, 이거는 뭐 집을 지어준다는 얘긴데, 우리는 근데 이렇게 집을 안 짓죠. 요건 좀 애개애개잖아. 이왕이면 이만큼 들어와라 이거죠.
이렇게 들어왔네. 자, 여기서 받는 것은 역시 별로 좋지가 않아요. 여기서 받을 거면 이걸로 애초에 그냥 지켰고, 자, 이거는 뭔가 이 우변 쪽의 흑의 형태를 약간 삭감하는 모양만 만들어도 괜찮아 보이니까, 자, 이 녀석을 압박하면서 이쪽에 벽을 좀 마련할게요. 그냥 있기만 해도 어느 정도 그게 되고, 이거 계속 쭉쭉 밀까? 이걸 가면 이런 식으로 어깨를 짚어서 둘 수도 있겠죠. 그냥 이으면 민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여기를 이거 밀어 가야 되나? 에이, 에이, 기세지 기세. 뭐야? 야, 어딜 두냐? 어딜 두는 거야? 세전머리 안 아파? 응? 뭐야? 세전머리가 아프지 않아? 여기서 사는 게 그냥 뭐 목적인 것 같은데, 어차피 저도 잡을 마음은 없어요. 근데 이런 거 한 대 맞으면 좀 아프지 않나? 뭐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두냐? 뻘쭘하게. 다음에 이렇게 한 칸 정도 뛰면 약간 엷어지긴 하는데, 이런 거 붙이고 젖힌다. 어떻게 되냐 이거.
하나,
붙인다. 자, 붙이고 젖힐 때 한 번 더 젖혀서 약간의 그 저도 모양에 대한 탄력은 좀 잡아놔야겠죠. 자, 여기서 이걸 끊냐 그냥 있는가. 아, 역시 한번 끊어서 응수를 물어보네요. 자, 그럼 이때 이걸 치느냐 있느냐인데 그냥 있는 게 낫겠죠? 뭐야? 아, 진짜 솔직하게 사네. 이러고 여기 살겠다? 오, 굉장히 솔직한데? 굉장히 솔직하구나. 자, 날일자는 건너붙여 끊어라. 무슨 뜻입니까 이거? 요 호구 치어서 두는 수를 없앤 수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치고 있겠죠? 그 다음 흑이 잘 살았네. 그래도 나름대로.
그게 나름대로 잘 살았군요. <clears throat> 자, 하나 막아놓고 <clears throat> 여기를 날일자를 가는 게 일단은 뭔가 요돌하고 연결고리 만들면서 아직 요 녀석들. 이거 흙이 나름 좀 잘 산 것 같다. 이 붙인 수가 좀 이상했나 확실히? <clears throat> 붙인 수가 조금 싱거웠습니까? 자, 하지만 아직은 바둑은 제가 뭐 편한 것 같은데. 자, 치고 나가고. 잠깐만. 아니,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정석이. 이게 맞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이게 맞습니까? 어디 보자. 그게, 아니, 이게 뭐지? 이걸 치고 밀면 여길 세 점을 단수치겠다. 바꿔치기를 하면 어떻게 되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세 점과 두 점을 바꿔치기를 한다. <clears throat> 아, 어렵네. 자, 여기서 이걸 칠 수도 있겠네. 자, 일단 밀면 이거 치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잡고 때리고 바꿔치기인데 그거는 흑이 좀 두텁나? 여길 치고 둔다.
하나, 둘, 셋.
어렵네. 바꿔치기 가죠. 자, 이게 세 점과 두 점인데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왜냐면 빵 때림 해봐야 발전성이 별로 없으니까. 없으니까 그런 거죠. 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젖혀야 되나? 젖히면.
하나, 둘, 셋, 넷.
끊으면. 자, 가자.
기세가 없구만. 자꾸 그런 식으로 아까부터 막 꼬랑지를 내리는데 그럼 내가 전투할 맛이 안 나잖아. 어? 아니 뭐 자신이 없어 그렇게? 그렇게 자신이 없어? 그리도 자신이 없습니까? 오! 뭐야? 반발을 했네 갑자기? <laughs> 잠깐, 아 이것도 저쳐도 잡히는구나. 어우, 큰일 났다. 그냥 맞고 맞겠죠? 그 다음에 이때 여기 있는 것까지가 선수가 들으면 참 좋습니다. 근데 왠지 상대 받을 것 같은데, 자, 뭐 이런 마음으로 바둑을 두면 안 되지만 <laughs> 받을 것 같다니까 받았죠. 그리고 실제로 받아야 될 것 같고요. 사활이 좀 찝찝하잖아. 이것도 받아주지 않을까 싶은데, 보통 이럴 때 우리가 쓰는 표현이 이런 게 있죠. 상대를 믿는다. 자, 이때 받을 거냐 말 거냐 물어보는 겁니다. 오, 안 받았어. 좋아. 나의 사활 실력을 지금 테스트하는 것 같은데 안 받으면 죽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렇지, 받아놔야지. 괜히 그 미어캣의 화를 돋굴 필요는 없죠. 그리고 지금 여기 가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뭐냐 그게? 그게 뭡니까? 예? 그게 뭐냐고요? 아휴, 결국 또 이렇게 실력 차이가 벌어지는군요. 참 늘 있는 일이지만 괴롭습니다. 뭐야? 때리면 단수 치고 돌파하겠다. 아, 근데 그거 어차피 폐 형태를 만들어서. 근데 제가 여길 때는 따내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있고 갔지 뭐. 에이, 왜 그래. 가셨잖아. 이것도 날일자 갔으면은 찔르고 찔러서 사는 수가 있었네요. 날일자를 기대한 건가? 그대 날일자를 기대한 건가? 자, 이런 것도 다 악수입니다. 이제는 이거 살아도 불리해요, 엄청. 그전에도 제가 나쁘다고 생각은 안 했는데 지금은 이런 거 다 악수 교환이니까 살아도 좀 불리한 상황이 나오겠죠. 어? 뭐야? 그런 게 있어? 일단 뚫어뻥. 그런 게 있습니까? 요게 못 살았으니까. 그런 거 겁줘봐야 근데 통하지가 않아. 나에게는 그런 게 통하지 않아. 아, 여기도 사는구나. 어, 뭐야? 아니, 뭐 이상하게 살아가네? <laughs> 아, 잠깐만. 왜 이게 이렇게 살아가지? 아, 나 진짜 <laughs> 기가 막힌데? 상대가 사활이 세네. 아, 나 진짜. 아, 나 방심하게 만드네, 사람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진짜. 화가 나네, 화가 나. 이걸 이렇게 살아간다고?
두 번 남았습니다.
아, 역시 저는 이게 또 좋은 수네. 아, 역시 미어캣의 이 수읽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요거도 이제 찝고 이을 때 먹여쳐서. 좋았어. 나쁘지 않았어. 순간 사는 줄 알았네. 이걸 살려주면은 진짜 와, 정말 한심할 뻔했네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상대가 돌을 걷었습니다. 복귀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협공 가는 게 지금 뭔가 이 좌상귀 형태랑 잘 어우러지는 그런 그림이죠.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요 돌이 여기 있는 것보다 이렇게 있는 게 뭔가 이 좌상귀도 그렇고 좌귀도 그렇고 잘 어우러져 있는 뭐 그런 느낌. 근데 그냥 받았습니다.
자, 여기는 뭐 정석이니까 빨리 진행하고요. 이때 흑이 여기까지는 잘했는데 이게 좀 이상했어요. 이거 하나 들여다보고 젖혀서 가야지. 이거 두면 늘고 끼울 때 단수 쳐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요거 교환이 일단 이득이지 이러면. 자, 근데 여기서 상대가 이걸 찍고 젖혔어. 이거는 빠져달라는 얘기인데 빠져주면 이렇게 나서 이 사활을 걸겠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여기를 이었을 때 흑이 이을 수가 없어. 쉽게 말씀드리면 이거 찔렀을 때 막으면 이렇게 끼워서 뒤로 치는 수가 있죠. 그리고 뭐 찔렀을 때도 물러나면 역시 여길 치고 뚫려서 세 점이 잡혀버리지. 공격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찝고 막는 수는 실수. 이때 이제 붙였을 때 빠지는 싸움을 생각을 했는데 상대가 이게 그냥 무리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면은 여기가 일단 선수성이니까 이렇게 막혔을 때 막 이런 거 놔야 되거든. 근데 저는 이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요거 혹시나 잡혀도 뭐 예를 들자면은 어떻게 놓습니까? 여기서 이거 밀고, 아 잠깐만, 이걸 먹여치, 어디가 수수 먼저 수순인지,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잡혀도, 이게 잡혀도 흑이 이렇게 둬야 된다 그러면 이 눈물 납니다. 이거 다 선수잖아. 이런 식으로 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뭐 잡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거 미는 것도 이제 선수고 거의 뭐 이런 것까지 다 받아야지. 그리고 나서 뭐 이런 걸 붙여간다든가 하면은 이게 잡혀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그러니까 이런 비슷한 수읽기를 막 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뭐 이거를 먹여치고 밀어야 되느냐 뛰어야 되느냐 뭐 이런 거는 고민을 또 했겠죠, 저도. 근데 갑자기 그냥 뒤로 물러나 버리니까 이거는 뭐 너무 잘 됐지. 백이. 흑이 거의 반은 망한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무것도 소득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지금 좌변까지 와가지고는 형세는 백의 대우세. 그냥 지킬 걸 그랬어요. 괜히 폼 잡다가 다 깨졌어. 이게 보니까 제가 깨진 게 좀 이상한 것 같아요, 확실히. 이것도 기분만 내는 세점머리인데, 아 근데 이건 안 들 수가 없으니까. 근데 여기서 너무 쉽게 살아버리니까 약간 싱거운 느낌. 그 다음에 그리고 여기서는 밀었을 때 바꿔치기.
밀었을 때 바꿔. 여기서 이거를 치는 게 또 하나의 변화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미리 교환하면 사이즈가 좀 커졌으니까 차라리 여기서 이걸 먼저 쳤으면 어떻게 됐을까? 지금 때려내는 것은 이거는 실전보다 흑이 훨씬 이득이죠. 하나 안 키워놨으니까. 여기서 치면 백도 나갑니다. 그럼 이제 이거 두면 이걸 막아서 또 여기 끊는 약점을 보겠죠. 요건 또 요런 상변 쪽으로 제가 다시 변신하면 되니까 이거보단 실전이 낫겠네요, 흑이. 지금 는다. 그럼 이거 늘었을 때 막는 게 선수인데, 근데 막았을 때 그러네. 에? 아닌데? 자, 여기 끊는 수가 있으니까 이거 젖혀서 교환시키겠죠? 젖혀서 있는 게 득인가 모르겠네. 이렇게 진행시키면 여기를, 이것도 어렵네. 이거 두면 나가서 뭔가 요거는 흑이 좀 이상할 것 같은데요. 잡아도 이상할 것 같아 왠지. 이걸 그냥 붙여서 두는 것은 약점이 있으니까 요거는 백이 안 될 것 같고요. 요런 식으로 두면 이렇게 놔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 밀면 받는 것은 이게 또 어떻게 되나? 이거 끊으면 여길 회돌이로 잡히니까 받는 것은 붙이고 젖혀서 이건 흑이 망했죠. 그러면 이거 둘 때 흑이 여길 잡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진행이 되면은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흑이 이상합니다. 교환 다 하고 이런 데나 그냥 지키고 있으면 수순이 좀 길어서 이게 뭐 맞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만 돼도 백이 좀 잘 풀렸네요. 중앙도 두텁게 됐고 상변도 다 지켰고, 이거 나가서 싸우는 게 좀 괜찮았던 것 같긴 하네요. 이렇게. 근데 저는 실전에 이것도 크게 불만이 없는 게 이미 이쪽 상변 쪽에는 흑이 빵 때리만 가치가 발전성이 크게 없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발전성이 이쪽이 더 점수를 쳐주고 싶은 게 이 한 점이 백이 치받는 순간에 약간 곰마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결과도 백이 크게 불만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좀 쉽게 가는 변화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부터는 뭐 크게 볼 거 없는 것 같고, 지금도 형세는 저는 계속 제가 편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좀 이 바둑에서 유일하게 아쉬웠던 부분은 좌변을 좀 너무 쉽게 살려준 정도. 요거 말고는 계속 좋았던 것 같아요. 하변 같은 경우 하변에서 이 찝는 수. 이거 은근히 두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두지 마세요. 별로 좋은 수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